안녕하세요. 보헤미안 안용국입니다. 오늘은 보헤미안 산행일지 유튜브 방송 제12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요즘 코로나19로 인해서 제가 속한 산악회가 무기한 휴산됨으로써 부득이하게 작년 이맘때 2019년 9월 18일 탐방한 보헤미안 461회 불갑사 상사화 축제 탐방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즐감하시고 늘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보헤미안 산행일지를 좀 더 자세히 보시고자 하시는 분은 유튜브 검색창에 보헤미안 산행일지 또는 다음 블로그에서 보헤미안의 여정을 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보헤미안과 함께 산행일지 461회를 감상하시겠습니다.